대한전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대한전선은 제가 한 이틀 전인가요? 네, 엊그저께 오, 오늘이 오월 육일이니까 아, 연휴, 어, 그러니까 지난주 이틀 전이죠, 그죠? 예, 오월 사일 날 이렇게 올려놨는데, 에, 요거 보면 요, 요, 요 내용도 참고해 보시고요. 어, 똑같은 내용을 다시 한번 얘기 드려보면, 에, 이런 내용이죠. 항상 주가가 움직이는 자리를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했던 것은 이거죠. 에, 월봉을 조금 이렇게 당겨보면 이렇게 시야를 이렇게만 넓혀봐도 이런 자리를 깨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대한전선은 뭐 황 대표가 여러 번 얘기 드린 거죠. 예, 이런 자리. 그래서 흐름을, 시야를 고정적으로 보지 말고 다양한 각도로 보면서 예, 유지를 하는지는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한 번도 안 깼죠. 예, 그런 다음에 고점이 계속 낮아지다가 예, 이렇게 돌아간 자리. 우린 이런 자리를 변곡이라고 하고, 여기는 또 그, 또한 지지와 저항도 또 맞물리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했던 자리죠, 이거. 그래서 의미 있는 자리에서 멈추고 이제 이렇게 넘어가서 파동이 별일 없으면 이렇게 갈 확률이 되게 높은데, 오늘 이천사백 원까지 갔어요. 그죠? 이천사백 원. 예, 그래서 저도 이렇게 수익을 냈죠. 그죠? 이렇게. 음, 여기 보시면 고점이 낮아진다. 그죠? 낮아진다. 저점이 높아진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지지하장을 또 만들어서 또 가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올 때 우리는 이렇게 내려오는 구간을 역배열이라고 하죠. 역배열, 역배열. 그러면 가치의 하락이 연속으로 이어지다가 이제 반대로 누군가가 가치가 있으니까 돈을 주고서라도 이렇게 끌어올리는, 예, 그런데 의미가 있어야 된다는 건데, 이거는 흐름상 이렇게 그래서 올려놓고 눌림을 주고 다시 한번 이런 형태가 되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매매툴이 완성이 안 되면 항상 우리가 결국에는 가격으로 사고 파는 게 주식 매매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가격이 제시해 놓은 제시해 놓은 가격을 가지고 우리가 기준 잡는 건 매우 중요할 겁니다. 다시 한번 체크해보면 고점이 이렇게 계속 연속상으로 낮아지죠. 이 얘기는 가치의 하락을 의미하다가 누군가가 이제 의미 있는 자리에서 의미 있는 자리를 멈추고, 그죠? 멈추고, 멈추고, 이제 그 다음 저점을 높여갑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역배열의 흐름이 이제 정배열로 바뀐 자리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이천오백 원에서부터 삼천 원 선까지는 이렇게 꾸준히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에, 그래도 혹시 모른다는 얘기죠. 혹시나 모르면 에, 천칠백오십 원 이 자리, 이 자리 부근은 이탈하면 안 되겠죠. 이걸 만약 이탈하게 되면 이 애써서 지지해놨던 이 물량이 저항으로 바뀌면서 주가는 밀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점은 꼭 참고를 해야 될 겁니다. 에, 특히 시야를 일봉, 주봉, 월봉 고정시키지 말고요. 그죠? 전체를 보는 눈도 에, 키워나가겠죠. 이건 미시의 시각에서 거시의 시각으로 옮기면서 어느 자리가 의미가 있는지를 파악하는 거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돈의 흐름이 결국엔 우리는 상승으로 가는 것을 우리는 배팅을 해야 되잖아요. 이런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